야타필.
나이스!
아나야 씨부레 힐 좀 줘라 이 개새끼. 기브앤테이크 모르냐? 다 가져가기만 하네 이 씨부레.
니 역장.
아, 바로 그만 뽑고요. 음.
파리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준비하십시오. 선택하십시오.
하... 나 뭐하지?
음. 저 메인탱이 안 돼요.
저도 메인탱은 안 돼요.
음.
어, 잠깐만.
제가 해볼게요.
그럼 나 뭐 해야 돼?
형 디바나 어, 뭐 디바 디바 하면 될 것 같은데.
오케이.
한국이 없다. 할만해 형들. 위도 정면이고.
배드 아티스트가 컨셉이면 일사인 좀 보면 힐세대.
아 윈스턴 끌었어. 아나 끌었어. 나 주고 나, 나 리얼 주고 아나 형 옆에 봐봐. 아나 형 옆에 봐봐. 아나 아나. 빼자 빼자. 거점적으로 빼보자.
자, 천천히 하자고, 천천히. 어, 야, 뭐해, 뭐해, 뭐해? 왜 앞에서 뭐해?
엥? 뭐야? 왜 죽어? 나 윈스 윈스 들고 갈게요. 궁 많아 우리. 뭐야 이거?
살리는 데 썼네?
어, 나 길막 당하는데? 나 힐 밴.
아, 죽었다. 나!
어?
뭐야, 이거, 이거 해주고?
와, 나 살았어. 아나 형 개세이브 나이스. 이걸 뺐다. 천천히. 어, 냅둬 냅둬 냅둬. 형 냅둬. 어, 야타뽕 야타뽕. 어, 삐 야타원 야타원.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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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겐지 겐지 겐지. 나 뺄게.
뭐야 저거? 산란화 해버려.
몰라 모르겠어.
어? 어? 김을
아, 아나, 야, 힐러 다 짤, 힐러 다 짤.
<clears throat> 나이스. 야, 막턴이냐?
겐지원, 겐지원, 겐지원. 나 살려봐, 살려봐. 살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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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봐.
야, 이거 살려 살려 살려. 죽이지마 죽이지마.
살려, 무조건, 무조건 이거. 나이스. 아, 이거 포탑 진짜.
아, 뭐해?
상태 상관없음.
위도 빠지고 우리.
어, 야, 뭐야?
우리 탱커공 다 있... 뭐야?
왜 죽어?
야, 우리 하나 뭐?
뭐야?
아, 왜 죽었지?
아, 이거 수면총. 아나 수면총 없어요.
그나 물려요?
아, 나 놓았다, 광민. 아, 쏘리.
아, 그래.
아니, 이걸 줘야 돼? 와, 이걸?
아, 이거 아닌데. 아, 이건 아닌데.
아, 안 되겠다.
된다.
와, 이걸 그냥 갖다 버렸네? 씨부레.
윈스턴 케어 좀? 디바 터트려, 디바 터트려.
아, 쏘리. 아.
터트리면 돼.
나이스, 나이스.
예, 다 빠지고.
나 좀 늦는다, 형들.
윈스턴, 윈스턴 부조화. 원. 계속 부조화야. 계속 부조화. 초월 차, 차. 지금 불, 불기 힐 밴이야. 불기 원이야 지금. 땄어. 야타 원. 땄어. 지금 겐지 프리하거든. 겐지 나이스.
뭐야, 이 새끼 왜.
아나 밀었어, 아나 밀었어.
오른쪽에 위치했어.
아나, 아나 생체 없어.
야, 너, 너, 너무 뭐, 혼자.
아, 미안. 이거 너무 깊었다.
너무 깊어, 너무 깊어.
아, 미안.
아.
아나 수면총 없고요.
아나원, 아나원 왼쪽에.
우리 디바 거점 홀딩 중.
우리 아나 물려. 겐지한테.
야, 루시우는 잡았는데?
잡아, 잡아, 겐지 잡아.
어, 야, 야, 아이고.
아, 이
아이고.
안 돼.
아, 까비 너무 깊다.
내가 메인탱 유저가 아니라 개못함. 아, 그래요?
위맥이야, 위맥?
쟤네 바스티온 나올 것 같은데?
라자 할까요?
엔지 디바
디바
디바 피해. 왼쪽에 윈스턴 대기 중.
응.
뭐 여기가 아니네?
아따님 아나 좋아하죠. 나이스.
윈스필, 윈스필.
나이스 위도우님.
거점 그냥 뛸게요. 아, 안되겠다. 그냥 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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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자. 아나원.
다 필, 나이스.
거점 먹어요. 거점 먹어요.
오케이 오케이.
뭐 하나요? 그냥 해봐. 겐지?
겐지 방해.
겐지 필.
나이스.
우리가 더 빨리 민다, 이거.
바로 가면 이기겠는데? 그냥 무리만 안, 안 하면?
겐지 궁 있어?
오케이. 적겐지 궁 있다고요?
<clears throat> 어. <coughs>
겐지가 궁이 돌 리가 있나?
상대는 상대는 후루, 후루인데.
있지 왜 없어? poking poking만 존나 했는데.
쓸 것 같은데?
겐지 오겠다. 어? 잘못 쳤다.
야, 야, 뽕 잘못 줬다 이거.
그런 거 같아.
아, 이거.
어? 겐지 와?
아, 알아줬어, 알아줬어.
까비? 확인. 아나 힐 밴.
아, 나 이거 안 된다.
아나 원.
윈스턴 궁 썼고.
아, 아야! 네네네네네. 루시 루시 봐봐.
막 교환해봐, 막 교환해봐. 뒤에 윈스턴 있어. 뒤에 저기 윈스턴 있어요, 멀리. 아, 이거 안 되네. 왜, 원시의 분노 빠졌고. 쟤네 용검 있어, 근데.
정면에 있는.
그래요?
겐지 궁 조심해.
디바공 정면에. 후루 물고 있어.
겐지 반.
나이스. 아나? 아나 원.
아나필, 아나필.
하나 짤.
나 힐 밴이었어. 어쩔 수 없어. 이거 윈스턴 봐봐. 윈스턴 봐봐. 아니, 저, 거점, 거점 정리해. 거점 정리해. 루시랑 프리.
야, 디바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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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이거 겐지공.
와, 뭐야, 저 씨발.
겐지공 하니까 그냥. 나이스. 못 받았다.
겐지 용검 조심해.
알갈, 알갈, 알갈. 살렸다. 물검각.
그리고
나이스.
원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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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숭이.
원숭이, 원숭이.
뒤에 용검 조심. 야타 살렸어, 야타 살렸어.
못 들어와, 못 들어와, 못 들어와, 못 들어와.
제발, 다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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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되었다. 아, 야, 나이스.
아, 아, 잡으면 돼, 잡으면 돼.
성광이야, 성광 임마.
부조화까지 있네.
오케이.
디바.
역시 대한민국 사람 아니랄까봐.
오케이.
나이스.
에, 깔끔.
까비 전문.
대박아 출동한다.
제가 갑니다, 맥크리님. 오케이.
디바 형 빡게만 해.
아, 힐을, 힐을 어디를 잡아야 되지?
오케이, 파이팅.
아네.
최대한, 최대한 벽 끼고 해야 돼, 이거.
루시우, 윈스턴, 윈디. 삼 일.
형들 포지 조심요.
아, 씨발, 삼, 삼, 삼이야? 겐지 온디.
가지고, 윈스턴 봐봐.
겐지다.
윈스턴 녹이면 되는데? 안 되겠다.
아까도 겐지 거치 아니었어?
디바 깼다. 나이스.
야, 겐지 되었어! 겐지 되었어!
어디, 어디?
오케이.
거기 나이스.
잡아.
나이스. 야, 이거 마, 마무리 해야 되는데?
오케이, 너무 좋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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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에 야타.
혹시 몰라 이태준 원래 디코지가 메인 딜러가 아니고
확인.
어, 좋아.
서폿일 수도.
이거 빠져요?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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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오케이.
으흐.
아나 힐 좀, 아나 힐 좀.
야, 우리 아나 존나 잘해.
아나 힐 좀. 야타 형, 아나 힐 좀.
지금 후루가 아무것도 못해.
야타 형, 아나. 힐 밴? 없다.
오, 뽕 맞았다. 궁 좀 찾겠다, 저거.
야, 자리야 나왔다, 자리야.
예, 확인, 확인.
더 이득이야, 더 이득.
예.
나이스.
나이스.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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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씩, 하나씩.
확인, 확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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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야, 야타 혼자 있는데?
우리 힐 밴. 어, 뭐야.
아, 뭐해?
아이가, 아이가.
아, 뭐하냐? 내절 존나 하네? 뭐하는 거야?
빼봐, 형, 빼봐. 리퍼 형.
아, 야, 야타 혼자 있었는데.
나 힐 좀, 나 힐 좀.
나이스.
밀자. 야타원. 야타필.
나이스! 원숭이 짤.
안녕.
야타 형 뒤에 나 힐 줘야 돼. 야타 형 뒤에 아나 해줘.
야타 가네, 야타 가네, 야타 가네? 브리 가네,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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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봄매.
어, 뭐야.
겐지원.
빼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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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봐. 우리 두 명 와야 돼. 우리 두 명 없어, 두 명 없어.
파라 나왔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파라 나왔다, 파라.
파라 나왔대, 파라 나왔대. 야, 좌우.
어? 이거 맥크리를 무시한다고?
루시안데? 파라반.
여기 궁 두 개 있어.
야, 겐지원, 겐지원, 겐지원. 야, 위치 되었어, 위치 되었어.
여기 자리야, 여기 자리야.
막 깨우지 마, 막 깨우지 마, 막 깨우지 마.
오른쪽에 자리야. 컷.
야, 후루짤, 후루짤.
야, 리, 원수, 원수.
아, 파, 파라 이거 잡아야 돼.
아, 형, 형, 뽕 줬다, 뽕 줬다.
나이스. 루시오, 루시오 라스트.
해줘야 돼, 해줘야 돼.
주지야. 아, 우리 밀어야 되는구나.
나이스.
나이스. 좋았어.
<laughs>
이 대 이. 영웅을
우리 굉장히 잘하고 있어 지금. 겐지가 아무것도 못하는구만. 어?
어.
우와, 뭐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우리 파블로는 에이맥이고 우리 아나는 수면핵이야.
급할 필요 없어, 근데.
아, 잔다 잔다 이층 잔다.
어디?
아,
이미, 이미 뛰어버렸어.
윈스 살렸어, 윈스 살렸어.
뭐야?
이게 뭐야?
컷이지.
주바형, 주바형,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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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나랑 같이 살면서 가자.
이거, 이거 우리
알갈 알갈 알갈.
거점을 밟아줄 수 있나? 디반? 아,
래퍼 없다. 래퍼 맞나?
방, 섬,
좀 밟아야겠다.
야, 거점 간다.
트래필. 어메 씨부레. 교회.
배웠다. 아, 이거 안 된다.
어, 씨발 이러면 족됐는데 이거?
화, 화살이 안 먹혔어. 아, 음.
아, 우리 자르고 시작했는데 이거 너무 힘들었다.
아, 씨발 아깝다.
윈스님 뽕스턴 돼요? 죽으면 안 된다.
아, 내가 힐러를 좀 케어해주면서 갈까?
애들 위치 위치 봐.
한조 조심, 한조 조심.
야, 우리가 우리 윈서 우리가 공격적으로 하면 안 돼. 한 칸 한 칸 가야 돼.
아나야 씨부레 힐 좀 줘라 이 개새끼야. Give and take 모르냐? 다 가져가기만 하네 이 씨새끼야.
니 역장.
야, 원숭이!
윈스턴
원숭이 나이스!
나이스.
뇌절 씨발 떴다.
카카카카.
용?
차례 필!
어, 다리가 원인데. 어, 까비. 아니, 통과하다, 통과.
어, 씨발 뭐.
아, 뭐해?
어, 장판 타겠다.
나이스.
아자 아자. 어, 자탄 자탄.
아, 먹어주는 건데 까비.
그니까.
야타 가네, 야타 가네, 야타 가네.
어, 살렸어 살렸어 살렸어.
아, 야타 필!
야타짤 야타짤 야타짤. 거점 정리 좀 거점 정리 좀. 된다 이거 된다.
이걸 이호가?
나이스.
나이스! 하, 깔끔했다. 음.
주시안.
겨드, 겨드랑이 개 때리면 붓기 빠진다고 페이스북에서 그러더라. 그래?